신박한 저금통 베스트 3 저금할 돈이 없네. 동전 먹는 가오나시 저금통은 정말 귀여운 아이템입니다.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 등장하는 가오나시 캐릭터가 동전을 먹는 모습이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AA 건전지를 넣고 버튼만 돌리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송도 빠르게 도착하여 아이와 함께 즐겁게 놀 수 있었고 동전이 들어가면 움직이는 모습이 신기하다고 하네요. 수납 공간은 작지만 아이들이 재미있게 가지고 놀기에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다는 평이 많아 크리스마스나 특별한 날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고 아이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는 매력적인 저금통입니다. 고양이 저금통 스트로베리 제품은 정말 귀엽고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많은 분들이 디자인과 귀여움에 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고양이가 동전을 가져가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설치도 간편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건전지만 넣으면 작동하는데 아이들이 신나서 동전을 모으는 모습을 보니 저도 흐뭇하더군요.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부담 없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 사이즈도 적당해서 책상이나 선반 위에 두기에 딱 좋고 아기자기한 디자인 덕분에 집안 분위기도 밝아지는 느낌이에요. 고양이를 좋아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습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실용성 모두 만족스러워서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동전 먹는 얼굴 저금통 정말 귀여운 아이템이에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블루 색상으로 동전이 들어갈 때마다 얼굴이 움직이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아이들 용돈 관리에도 도움을 주고 재미있는 요소가 더해져서 동전 저축에 대한 흥미를 유도해줍니다. 물론 몇몇 리뷰에서는 내구성 문제에 대한 불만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입니다. 집안의 작은 저금통으로도 좋고 아이들에게 소중한 돈 관리 교육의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